주머니 속에 얘들아 1부터 K까지가 적혀있는 공이, 그러니까 무슨 규칙인지 알겠는데 1은 K개가 있는 거야. 2는 K-1개. K가 적혀있는 공은 몇 개가 있는 거야? 한 개가 지금 있는 거야. 한 개씩 들어있다. 그래서 이 주머니에서 임의로 하나의 공을 꺼낼 때 적혀있는 수를 확률 변수 X. 그러니까 X는 너무 쉽지. 하나, 아무튼 1이 K개 있고 2가 K-1개 있으니까 뒤지게 많은 공이 들어있잖아. 아무튼 내가 뽑았을 때 그 내가 뽑은 공은 1번부터 몇 번까지가 있어? K까지가 있으니까 그냥 X는 얘들아 1, 2, 3 해가지고 몇 번까지 있는 거야? K-1 몇 번까지? K까지가 있는데 니네 그러면 주머니 안에는 이거 개수만큼 더한 만큼의 공이 들어있겠지. 1부터 K까지 더하면 2분의 K에 뭐가 되니? K 플러스 1이지 얘들아. 뭐 이 정도 시그마 공식은 까먹기도 쉽지 않잖아. 됐니 얘들아? 그 중에 1번 공이 몇 개 있으니까 1번 공이. 1번 공은 몇 개 있는 거야 얘들아? K개 있으니까 어때? 2분의 K의 K 플러스 1 분의 뭐가 되는 거야 여기는? K지. 그 다음에 2번 공은 얘들아 2분의 K의 K 플러스 1 분의 이제 K 마이너스 1이지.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니 얘들아? 전체 분의 얘들아 개수 해주면 확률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K번째 공은 K번 써있는 공은 이거 분의 K번 공은 몇 개밖에 없으니까 하나밖에 없고. 그 다음에 여기는 얘들아 몇 개밖에 없어? 여기는 두 개밖에 없지 얘들아. 두 개. 여기 두 개가 되겠지. 이런 애들이 지금 분모인 거야. 그래서 이거는 평균 구한 다음에 3배 한다, 3배 한 후에 5를 더해주는 거잖아. 이거 괜찮아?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계산을 좀 해줘야 되겠지. 계산을 묻는 문제니까. 자, 일단 여기까지 좀 이해할 수 있겠니? 여기까지. 그래서 좀 지워놓고 옮겨가지고 계산을 한번 해줄게 이거는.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앞으로 계산 능력은 얘들아 너희한테 수원을 묻는 거야 얘들아. 사실 통계랑 수원이랑 같이 나온 거지, 그치? 그러니까 평균이라는 게 그냥 곱할 거 아니야. 어차피 분자끼리 이런 식으로 곱해질 거 아니니 분자끼리. 근데 이거 시그마 계산하는 거 니네한테 쉽지 않아. 꽤 빡세. 자, 그럼 분모는 몇으로 일정할 거야? 2분의 k의 k 플러스 1로 일정할 건데 분자가 1 곱하기 k, 그 다음에 2 곱하기, 아이고, 2 곱하기 얘들아 k 마이너스 1, 내가 2 곱하기 k 마이너스 1, 3 곱하기 얘들아 k 마이너스 몇? 2. 쭉 가서 너희가 이제 k 마이너스 1 곱하기 2, 마지막에 k 곱하기 몇인 거야? 1. 이거를 너희가 더해준 게 100 나온다 이런 소리야. 이해돼 무슨 말이야? 뭐 어쩔 수가 없어. 이거 계산을 해야 돼. 너희가 봐도 좀 분자 보니까 어때? 좀 빡세지, 그치? 이게 아무튼 너희가 좀 빡셀 거야. 그래서 이거를 내가 두 가지를 좀 설명을 한번 해볼 건데, 첫 번째는 얘들아 전개해보면 k 더하기 2k 더하기 3k 더하기 해서 쭉 가서 너희가 이제 이렇게 분배를 했을 때 이렇게 쭉 가다가 마지막에 또 이렇게 가면 또 이렇게 좀 증가하다가 또 2K가 나오니까 어때? 처음에 얘들아 전개해서 도전하려 그러면 중간까지 좀 커지다가 그 다음부터 좀 내려가는 이런 느낌 들지. 그걸 너희가 수식화 한다는 건 솔직히 좀 말이 안 되고. 그럼 너희가 첫 번째가 안 되면 두 번째 일반화를 시켜줘야지 돼. 이거를 봐봐. 우리가 이걸 하나의 수열이라고 볼 수가 있어. 괜히 K가 있으니까 좀 빡세지만 K를 하나의 숫자라고 생각을 해봐. 아니 근데 K에다 내가 10 같은 거 한번 넣어줄까? 1 곱하기 10에다가 2 곱하기 얘들아 9에다가 3 곱하기 8에다가 4 곱하기 7에다가 이런 수열 되는 거 맞아 그러면? K 값은 정해진 숫자니까 K를 내가 10 정도로 봐본 거야. 그럼 이거 얘들아 다섯 번째 항이 몇이야? 다섯 번째 항이 몇이야? 5 곱하기 몇이야? 6이겠지. 그럼 여기서 n번째 항이 몇이야? N번째 항이 몇이야 얘들아? 일단 n 곱하기 첫 번째 항이 1 곱하기고 두 번째 항이 2 곱하기잖아. 이게 내가 니네 수열에서 가르친 n번째 항 유추의 개념이란 말이야. 알겠니 얘들아? 그러니까 열 번째 항은 10 곱하기 어쩌고일 거 아니야. 그러니까 n번째 항은 n 곱하기 몇이야? 봐봐, 여기 10에서 0 뺐지. 10에서 1 뺐지. 10에서 2 뺐지. 봐봐. 첫 번째 항일 때가 10 빼기 0이지. 두 번째 항일 때가 10에서 1 뺀 거지. 그러니까 n번째 항은 10에서 몇을 뺀 거야? N-1을 뺀 거 맞아. 이게 n번째 항이야. 거기다 시그마만 붙여주면 우리가 시그마 계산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좀 1, 2번에 비해서 3번이 확 어려워 계산이. 이게 유추의 개념인 거야. 그럼 봐봐 얘들아, 너희가 여기에서 K라고 그대로 놓게 되면 첫 번째 항이 1 곱하기 어쩌고 두 번째 항은 2 곱하기 세 번째 항은 3 곱하기 나가잖아. 이 말 이해돼? 그럼 너희가 얘들아 열 번째 항은 일단 몇 곱하기야? 10 곱하기 어쩌고 나오겠지. 10 곱하기. 자, 오른쪽에 K에서 0 뺐지. 첫 번째 항일 때 0을 뺐단 말이야. 두 번째 항일 때 K에서 몇을 뺐어? 1을 뺐어. 그럼 열 번째 항은 몇 뺄 거야? 9를 빼겠지. N번째 항은 몇 뺄 거야? N-1 빼겠지. 이걸 어떻게 찾는 거야? 공식이 아니라 이렇게 해보면서 찾는 거야. 내가 자꾸 열 번째 항 왜 물어보냐면 하나 둘 셋 해보다가 너희가 열 번째 항 한번 연습하고 그 다음에 n번째 항으로 가는 거란 말이야. 이게 뭐라고 얘들아? 수열의 유추 n번째 항. 내가 수열에서 너희 가르쳤던 두 번째 개념으로 가르쳤단 말이야. 그래서 그런 개념이 지금 되는 거야. 알겠니? 그래서 여기서 n번째 항은 n 곱하기 k에서 n-1 빼는 거야. 그럼 n에다가 k-n 더하기 1. 이게 an이야. 우리는 an이라는 수열을 몇 개 더할 거야? 이만큼이 k개 더할 거 맞아? K개 더할 거니까 너희가 이제 이게 지금 너희가 변수가 원래는 시그마 쓸 때 an 대신에 ak를 많이 썼잖아. 근데 우리가 더하는 수열은 여기서는 뭐가? n이 변수야. k가 변수가 아니야. N이 변수니까 앞에다 시그마 n이 1부터 k까지. 우리가 k가 1부터 n까지라고 많이 하잖아. 그러니까 이건 엄청나게 너희가 제대로 공부하지 않으면 헷갈리는 문제란 말이야. 시그마 때문에 헷갈리는 문제인 거야.
그러니까 변수를 뭘로 봐줘야 돼? 여기는 n으로 봐줘야 돼. 알겠어? 무슨 말인지. 이걸 너희가 n으로 봐줘야지 됩니다. 그래서 너희가 이제 시그마 변수가 n이니까 너희가 이제 계산하면 k 플러스 1의 n 마이너스 n의 제곱에 시그마가 붙어있는 거니까 시그마가 n은 영향을 받고 k는 영향을 받지 않지. 그러니까 이 식은 너희가 시그마 n이 1부터 k까지 n 제곱인데 앞에 마이너스 시그마 이제 분배 가능하잖아. 그 다음에 너희가 더하기 k 더하기 1에다가 시그마 n이 1부터 k까지의 n 이렇게 써져 있는 거지. 그러니까 원래 이거는 k가 1부터 n까지일 때 6분의 n의 n 플러스 1, 2n 플러스 1 공식이잖아. 근데 이거는 n이 1부터 몇까지야? k까지니까 공식이 뭐야? 6분의 k의 k 플러스 1에 2k 플러스 1이 되고 앞에 뭐가 붙는 거야? 마이너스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2분의 k의 k 플러스 1인데 앞에 k 플러스 1이 있으니까 k 플러스를 뭐 해줄 수 있어? 묶어줄 수 있어. 얘가 지금 몇 나오는 거 찾는 거야? 100 나오는 k 값을 찾아주는 거야. 원래 정석은 조립제법이겠지만 우리가 대충 이런 문제는 k에다가 때려 맞춰서 푸는 게 좀 좋겠지. 알겠니 얘들아?
이게 100이 나오는 게 아니라 3 곱하고 5 더해야 100 나오는 거 아니에요?
어떤 거 뭐라고? 다시 말해줄래?
이게 100이 나오는 게 아니라.
아, 그러니까 여기다 이건 평균 구한 거 3 곱하고 105 더할 건데 아무튼 이 계산까지 너희가 따라와야 된다 이 소리야. 알겠지? 요게 나는 지금 뭘 구한 거야? 그러니까 평균 구한 거야. 평균 구한 거. 그래서 여기다 3배 하면 몇 나오지? 3배 하면, 아, 내가 근데 뭐 너무 이게 이거는 100처럼 말했구나. 3배 하면 2분의 너희가 이제 k에 k 플러스 1에 2k 플러스 1 3배 하니까 너희가 2분의 3에 k에 k 플러스 1의 제곱, 얘가 지금 몇 나오는 거야? 100 이렇게 5 더하기 95 나오게 되는 거니까 여기서 2 넘어가면 여기서 2가 넘어가면 여기다 2 곱하면 몇이 아니라 190 나오니까 3k의 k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k의 k 플러스 1의 2k 플러스 1이 95다 나가 되는 거야. 원래 넘겨서 인수분해 해야 되긴 하는데 우리 이제 어떻게 쓸 거냐면
190.
2 안 곱했니? 190 이렇게 나오는 거야. 집중 잘하고 있네 얘들아. 봐봐. 그래서 봐보면 k에다가 이제 k 플러스 1로 묶어주게 되면 여기는 3k 플러스 3, 그 다음에 마이너스 2k에 마이너스 1이 190이니까 k 더하기 2니까 이걸 뭐 넘겨서 조립제법 하는 건 사실 말이 안 되고 얘들아 숫자가 너무 커서 연속된 자연수 3개 곱해서 몇 만들어줘야 돼? 190을 만들어줘야 되잖아. 그럼 190은 10 곱하기 얘들아 몇이야? 19지 얘들아. 10 곱하기 19. 이거를 근데 뭐 그냥 대충 넣어볼까? 여기다가 10 넣어주면은 어떻게 되니? 너무 크지? 그 다음에 한 8 넣어주면 어떻게 되니? 8 곱하기 9 곱하기 몇이야? 10이니까 너무 크지 얘들아? 한 4, 5 같은 거 한번 넣어볼까? 5 곱하기 6 곱하기 시작.
안 되지 않나?
이거 뭐야? 저기야? 어, 쉣. 어떡하지?
K에 K 플러스
K에 K 플러스 1에 몇 되는 거야? K 플러스 2가 얘들아 몇 나오는 거야? 190 나오는 거 찾는 거. 계산 중간에 틀린 거가 있었나? 이게 나와 얘들아? 5 넣어보면 6 넣어보면 7이 없는데?
근데 분모가 틀렸었어요.
어떻게?
6이
3분의였구나. 아닌데 3 곱했으니까
6으로 해야 되는데 2로 하셨는데.
약분돼가지고 2로 된 거.
3 곱한 건데 양변에?
네?
양변에 3 곱한 거. 여기다 3 곱하고 5 더할 거니까. 그래서 그거 한 건데 원래 6분의였는데 3 곱해서 2가 된 거야. 알겠어? 2분의 k에 k 플러스 1에 2k 플러스 1에 앞에 마이너스가 붙었고 그 다음에 2분의 얘들아 뭐였니? 2분의
K에 K 플러스 1의 제곱. 6분의 90.
이게 3 곱한 거니까 95지 이게.
네.
이상하네. K에 K 더하기 1로 묶어주고 2 넘겨주면 K에 K 더하기니까 3K 더하기 3에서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1 하면 K 플러스 2가 맞는데 이게 몇 나와야 되는 거야? 190? 나오게 된 거 아니냐? 계산은 위에 게 틀릴 게 없는데. 지금 평균 구한 건데. 아, 미쳤나 보구나. 분모를 안 썼네. 분모를 써야지. 분모를 안 썼네. 시작. 어우, 빡쳐. 봐봐 다시. 우리가 분자만 계산한 거였잖아. 분자만 계산한 게 뭐였어? 6분의 마이너스의 k에 k 플러스 1에 2k 플러스 1이고 2분의 얘들아 3k에 k 플러스 1의 제곱은 분자만 계산한 거잖아. 그럼 이 분자를 뭘로 나눠줘야 돼? 분모로 나눠줘야 되는, 너무 분자에만 집중을 했어 얘들아. 그래서 분모로 나눠줘야 돼. 이거 전체적으로 뭘로 나눠줘야 돼? 2분의 뭘로 나눠줘? k에 k 플러스로 나눠주고 여기에다가 3 곱하고 5 더한 게 몇 나온다? 100 나온다를 풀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제 그 뭐시냐 k에 k 더하기 양변에 6 곱하면 너희가 분모는 3만 될 거고 이거 나눌 거니까 좀 이따 6 곱하면 분모 분자에 6 곱하면 여기는 얘들아 6 곱하니까 여기는 몇 된 거야? 아, 9가 아니라 3을 곱했으니까 이제 3 된 거지. 알겠어? 그럼 너희가 이제 k에 k 더하니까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너희가 이제 k에 더 k 더하기 약분되니까 3k 더하기 3인가? 그럼 너희가 3분의 얘들아 k 더하기 2 여기다 3배 하고 5 더하니까 k 더하기 7이 몇인 거야?
음.
100인 거니까 k 값이 93 나오지.
아, 맞네.
알겠어 얘들아? 여기다 5 더한 게. 그러니까 내가 이 분모를 좀 생략을 했다 얘들아. 분모를. 알겠니 얘들아? 일단 이렇게 좀 복습하고 이거 다.